여러분, 이건 여기서 사세요. 와인 가성비 진짜 좋아요. 맛도 괜찮답니다. 오렌지, 이건 맛도 좋고 가성비도 너무 좋아요. 코스트코는 과일이 진짜 맛있어요. 파인애플도 추천해요. 가격도 쌉니다. 골드키위는 애기들 간식용으로 너무 좋죠. 양파, 양이 좀 많긴 한데 그래도 저는 여기서 꼭 삽니다. 감자도 무식하게 좀 많은데 그래도 보관 잘하면 여기가 꽤 쓸만해요. 블루베리, 노란 라벨이 더 맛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로메인, 겉절이도 너무 맛있고 신선하기도 합니다. 양도 무진장 많아요. 파, 양이 진짜 많습니다. 베이글, 맛은 별론데 양은 그래도 든든해요. 랍스타, 미국 랍스타는 저렴한데 이게 살도 실해요. 대구살, 비린내도 없고 양도 든든합니다. 깐마늘, 이건 한인마트보다 저렴하더라고요. 계란, 깨진 게 좀 많기는 하지만 엄청 저렴한 편입니다. 탄산수, 여기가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핫케이크 가루, 쓸모도 많은데 가성비도 진짜 좋아요. 이건 뭐 이미 유명하죠? 아사이볼입니다. 김, 양도 진짜 많고 한인마트보다 훨씬 싸요. 한 팩에 들어있는 김의 개수가 진짜 압도적입니다. 코코넛 과자, 이건 진짜 인간 사료예요. 꼭 한 번은 먹어보세요. 마지막으로 피자, 이거 진짜 싸거든요. 하나 사면 한 삼 일을 먹어요. 크기도 어마무시합니다. 다음에는 어디 가볼까요?